제가 근무했던 부대가 실제로 임병장 작전에 투입이 됐었고 수색에 나선 군인들 일부 총에 관심 사병들에게만 실탄을 지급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현실은 다르다. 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최근에 6번 주임원사실에서 부사관 처우 개선 관련돼서 어떤 활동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부사관 처우 개선 관련돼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이것부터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1980년대 뉴욕, 특히 지하철에서 연간 60만 건 이상의 중범죄가 발생을 했어요. 흉악범죄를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뉴욕 지하철의 낙서를 철저하게 지우는 것, 그리고 1989년 모든 낙서를 지우고 난 뒤 중범죄 발생이 75%가 급감했고, 그 이후에 뉴욕시장에 출마한 루돌프 줄리아니 시장은 신호 무시나 빈캔을 버리는 등의 경범죄를 철저하게 단속하여 범죄도시의 오명을 불식시키는 데 성공을 했어요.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란 거랑 같은 내용이죠. 금전적인 처우 문제는 국방부, 기재부, 국회에서 처리해야 할 문제고, 부사관 처우 개선의 깨진 유리창, 벽의 낙서는 도대체 무엇일까? 제 생각은 예초기와 용접기다. 예초기와 용접기를 없애야 된다. 부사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부사관이란 부대의 전통을 유지하고 명예를 지키는 간부이다. 그러므로 맡은 바 직무에 정통하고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며 병의 법규 준수와 명령 이행을 감독하고 교육훈련과 내무생활을 지도하여야 한다. 또한 병의 신상을 파악하여 선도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각종 장비와 보급품 관리에 힘써야 된다. 여기서 도대체 어디에 예초와 용접에 대한 내용이 있나요? 어디에 작업에 대한 내용이 있나요? 부사관은 자기가 맡은 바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 모든 일에 막힘없을 정도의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갖춘 부사관이야말로 지휘관이 신뢰하고 부하들이 전장이라는 사지에서도 자발적으로 복종하여 따른다. 도대체 어디에 예초와 용접을 갖다 붙일 건가요? 모든 일에 막힘이 없을 정도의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갖춰야 된다라는 이 모든 일에 예초와 용접, 요리가 포함이 되어야 되는가? 그러면 부사관들한테 코딩까지 해서 부대에 필요한 프로그램도 직접 만들라고 하지, 도대체 용접과 예초, 요리가 어디에 포함되는 건가? 예초병을 폐지하고 민간 용역 준다고 한 게 6년 전 얘기예요. 2018년 예초기병 없앤다. 병사 사역동원 금지. 사라진 예초병 자리에 지금 하사, 중사, 상사가 새벽 일찍 출근해서 예초를 하고 있어요. 1년 중에 예초 중 각종 작업한 날, 아니면 교육훈련 한 날, 도대체 어떤 날이 더 많을까요? 부사관으로 지원한 게 군인답게 교육훈련하고 체력단련하고 군인이 되려고 지원한 거지, 예초기 돌리고 용접하고 고속절단기로 각파이프 자르고 각목 잘라서 붙이려고 지원을 한 건 아니잖아요. 차라리 목수가 되면 돈이라도 많이 버는데 월 200만 원 주면서 이런 걸 다 시킨다?
1년 중에 교육훈련을 제대로 하는 날이 과연 며칠이나 되는가? 병기본 주특기 훈련 계획이 있는데 간부들 작업 간다고 용사 몇 명 데리고 빠지고 간부 한두 명이 남은 인원 데리고 병기본 주특기 교육하는 게 과연 맞는 일인가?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 부대 내 예초기랑 용접기, 고속절단기 그냥 다 버리고 시작을 해야 된다. 예초는 대령급 부대에서 공무직 근로자를 더 뽑아서 예초를 돌려라. 지금 간부 미달로 인건비가 남는데 그 인건비를 돌려서 근로자를 더 뽑으면 돼요. 위병소가 망가지면 예산을 요청해서 업체에 의뢰를 해야지 간부들이 몇 날 며칠 각파이프 잘라서 위병소 철문을 만들고 있어야 돼요. 저도 실제로 위병소 철문을 만들어 봤어요. BTL 건물, BTL 막사의 건물에 천장형 선풍기를 추가해라. 그리고 오늘 조치하고 바로 보고해라. 이걸 BTL 업체에 의뢰하면 해줘요. 며칠 걸리긴 하지만 해주는데 교육훈련을 해야 되는 간부를 빼서 선풍기를 설치한다는 게 군인으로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과연 옳은 것인가? 국회에서도 법을 만들어서 예초나 용접 등 작업을 지시하는 지휘관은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교육훈련 시간에 교육훈련을 제대로 진행을 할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대한민국 군대가 과연 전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 이 영상은 임병장 사건 때 영상이에요. 보시면 탄알집이 없어요. 그리고 빈총 들고 탈영병을 추적했다는 뉴스 보도까지 나왔어요. 수색에 나선 군인들 일부 총에 탄창이 없었다. 실제로도 탄창이 없었어요. 그런데 국방부에서 어떤 발표를 했냐? 실탄 없는 관심사병 투입. 즉 관심사병, 그때는 A급, B급, C급이 있었는데 A급, B급, C급 관심사병들에게만 실탄을 지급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현실은 다르다. 실제 임병장 사건 때 5인 사격한 사건이 발생을 해요. 소대장이 5발을 쐈고 같은 중대 소속 하사 2명이 11발을 쐈어요. 병사들이 쏘진 않았어요. 제가 근무했던 부대가 실제로 임병장 작전에 투입이 됐었고, 저희 중대는 아니지만 저희 인접중대, 바로 옆 중대에서 임병장과 대치를 했었고, 임병장을 최종적으로 포위했던 게, 특전사가 투입되기 전에 최종적으로 포위했던 게 저희 옆대대예요. 정확한 사실을 말씀드리면 실탄은 간부들이, 진지장들이 다 들고 있었고 용사들에게는 실탄 지급 자체가 안 됐어요. 중대에서 탄을 분배할 때 애초에 용사들한테 지급을 안 하고 진지장들이 모든 탄을 휴대하는 조건으로 분출이 됐었고, 실탄을 들고 있는 간부는 취침하지 마라, 가면을 취하지 마라, 24시간 깨어 있어라 하고 용사들만 교대로 가면을 취해라, 이런 지시를 내렸어요. 그때 당시 나온 뉴스 기사를 보면 일부 장병들의 소총에 탄창이 없는 빈총으로 작전을 하게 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무늬만 군인이라는 비난을 면치 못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했는데 실탄은 간부들에게만 있었다. 이게 10년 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더 심해졌지 좋아지지 않았어요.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교육훈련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니까 사실 믿을 수가 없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교육훈련 시간에 총기 오발 대책에 대한 교육이 없어요. 그냥 사격장에서 안전조치에만 교육을 하지 평상시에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고 다니는 행위에 대해서 지적한 사람이 없어요. 이런 걸 교육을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때 나타났던 문제 중에 긴장으로 인해서 소변 조절 능력이 상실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5분에서 10분마다 소변을 보는 인원들. 이거를 미군이나 이스라엘군을 잘 연구를 하면 이거에 대한 대책도 있어요. 미군들이 껌을 씹는 이유, 2차 세계대전 영화를 보거나 현대전 영화를 봐도 미군들이 껌을 많이 씹는데 이 껌을 씹는 이유가 껌을 씹으면 음식을 먹는 중이라고 뇌가 인식을 해요. 그리고 인간이 음식을 먹는 것은 안전한 구역에서 행해지는 행위였어요. 껌을 씹는 것은 뇌의 무의식을 지금 나는 안전한 지역에 있다라고 속이는 방법이에요. 이런 전투 상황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훈련시킬 시간도 부족한데 예초나 용접, 작업 등으로 그 시간을 다 쓰고 있고, 병기본 주특기는 사실 기초적인 것만 무한 반복하고 있어요. 전술훈련은 그냥 지휘관의 장기말 역할만 할 뿐이지 그 안에서 소부대 전투기술이 유기적으로 일어나진 않아요. 군인의 최대의 복지는 교육훈련이라고 말하는 지휘관들, 그 복지를 전혀 보장해주고 있지 않다. 나아가서 국가 안보를 무너뜨린 행위다. 그렇기 때문에 군부대에서 예초기랑 용접기를 가장 먼저 없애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